여긴 다시 와도 싫은데.
와, map 진짜 모르겠다.
어우, 홍콩 냄새 미신. 아, 너무 적응 안 된다. 아, 어디로 진입해야 돼 이거? 뭐야 여기는?
이거 뭐냐? <laughs> 뚫린 곳 뭐냐 이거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또 패, 또 패, 또 죽음.
안에 있다. 기령 안에 있어.
어?
오케이. 킹스맨. 킹스맨 잡았지?
킹스맨 컷. 아!
오, 와마이다. 오, 잡았어 근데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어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오.
<laughs> 어, 어떻게 잡은 거야?
Op 4 eliminated.
<laughs>
수류탄으로?
Friendly mission
개웃기네.
그니까 근처에 있었나 보네.
success.
Wow.
오.
One friendly remaining.
어?
응, 용우밖에 없다. 할만한데 용우야?
할만해.
Op 4 last stop standing.
조피아 거점이야.
한 명 거점 복도였어.
조피아 로우 에피 HP.
여기 있다.
들어왔다. 어.
4 eliminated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Nice nice.
<laughs> 아, 긴장감 있게 막 발소리 들려줬고 진짜.
그니까. 근데 여기에 카판 진짜 좋다.
아이고 아이고.
이게 많아가지고.
그러게. 설치할 수 있는 데가 되게 많네. 1.5층에 있었다고?
어. 리전. 오, nice.
뒤에 발키리.
오.
Nice.
잡았어.
야, 준호 앞에 있어.
하나 더 있어.
바로 앞에. 어.
아, shit. 아, 너무 여기 다 있어.
아이고.
복도에 둘. 기령아.
Nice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최소.
아이고, 아깝다.
아우!
You located a bomb.
아우!
아, 까비.
We have been eliminated.
네.
아, 이거 잘 잡았었는데 너무 빨리 도망가던데.
어? Wow!
Remaining.
Nice. 오!
이기나?
기다려봐.
한 명.
너 드론 있잖아. 아, 쟤 뛰어들어. 오. 뭐해? 거점 안에 있다, 거점 안에 있다. 왼쪽? 아, 오른쪽으로 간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Nice.
큰일 날 뻔했다.
Op 4 neutralized.
Nice.
Mission successful. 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 Leave now. Spotted.
Nice.
랄랄랄라.
오.
야후.
아, 미라 안 올라왔어. 미라. 아, 많이 맞췄는데.
다시 내려왔어?
아, 미라한테 죽.
다시 내려왔대. 미라 smoke 남았어. 에코 죽었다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예.
미라 남았어.
아! 중계, 중계, 중계.
5초.
Nice.
Nice.
알죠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아유.
바로 옆에 있거든? 테이블 뒤에. 테이블 뒤에 있어.
아.
Is active.
Nice.
Protected at all costs.
한 명 기절.
나 빠질게. 빠질게.
아. 가베 컷.
Nice. 예거랑 에코 남았다. 에코 나 예거 예거. 그 미라 자리.
Op 4
에코 컷.
미라 자리.
last operator standing.
예거 미라 자리.
아, 에고, 에고 여기.
예거.
어디?
예거 미라 자리.
아, 나 죽였어. 에코 많이 맞았다. 아, 이겼다.
Nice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뭐해 얘? 아, 이걸 돌아간다고?
Defuser located. Disable it.
제정신인가?
뭐야, 얘?
오.
미라 제정신인가?
아, 크레모아 보다가. 아이씨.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아이고.
아이씨. 한 명, 한 명 물담.
하나 물담 하나 VIP 복도. 카칸 이동한다. 카칸 VIP 물담에서 빠졌어 기령아. VIP로 갔어.
아.
VIP. 털해봐. VI 아 저기 있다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아쿠아 입구에 있어. 카칸 아쿠아 입구 들어간다. 아쿠아 들어왔다. 당구대 당구대 당구대. 당구.
아우.
Nice.
Nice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오, 저 칼리 뭐 했길래 계속 점수가 높냐?
쟤.
아니 잡았는데?
I injured someone on red stairs.
와, 들어왔다, 용우야.
인했다.
Nice.
히바나 컷.
빨개 하나. 빨개 하나.
빨개. 아, 다 죽네.
양각인데?
어? 디퓨저.
나 양각인데?
No man on national step.
천문
One friendly remaining.
Search in toilet.
아.
침실 다 있다.
아.
He buy in bedroom.
너무 많어.
비거점 안에도 있어.
근데 디퓨저 여기라서 다 오긴 해야 돼. 어 nice. 먹긴 한 거 같은데 히바나가. 디퓨저 저기 있겠다.
왜 안 넘어가죠, 이게.
아 진짜 개망게. 아래 1층 하나 있다.
Got it.
작업실 하나. 작업실 룩 오른쪽 용호야.
One more red stairs.
내 기준 오른쪽이지?
어.
계단에 한 명 있다는데?
발키리 바, 발키리 바. 그럼 계단으로 빠진
OpFor last
블루컷.
게 발키리일 거야.
standing.
Nice.
뭐야 이거?
OpFor eliminated.
Nice one.
휴.
다행이다. 어, 언제 왔지 룩? 아까 드론 굴렸을 때 없어.
이겼네? 야, 이거 이겼네? <laughs>
이겨버렸다.